반갑습니다. 세트한자 연구소 양선입니다. 한자는 태고일의 삶의 모습이 그대로 담긴 애환과 지혜의 생생한 인류의 역사입니다. 한자는 극복 대상이 아닌 동행자일 때가 좋습니다. 이해하면 한자와 좋은 벗이 되어 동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해하며 동행하는 멋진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세트한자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백칠십오 강 기쁨에 관련된 세트한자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글자는 총 일곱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된 기쁨에 관한 세트한자입니다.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기쁨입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마음이 흐뭇하고 흡족한 상태, 즉 기쁨을 표현한 한자들입니다. 세트한자 백칠십오 강에서는 여러 기쁨 중에 일곱 가지 기쁨을 선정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관련자는 기쁠 희자입니다. 기쁠 희자는 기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길하다, 좋다라는 의미의 길할 길자와 풀을 의미하면서 명예를 표현하고 있는 풀초자와 잎을 의미하면서 식량을 표현하고 있는 잎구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쁠 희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길할 길자에 해당되는 크게 기뻐하고 있는 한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또 풀초자에 해당되는 왕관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면류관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구자에 해당되는 식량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기쁠 희자여서 기쁠 희자가 표현하는 그 기쁨은 식량과 명예에 더하여 길한 일이 생긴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행복의 요소 중에는 많은 것들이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먹을 것입니다. 식량이 충분하여 배고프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먹을 것이 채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내가 한 일에 대해서 명예가 주어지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앞으로 할 일에 대한 좋은 징조가 있다면 더없이 기쁠 것입니다. 기쁠 희자는 먹을 식량이 있고 명예가 주어진 상황에서 하고자 하는 일에 길한 일, 즉 좋은 징조가 생기는 것이 기쁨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쌍이 희자입니다. 이 쌍이 희자도 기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쌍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인데 쌍이는 겹치는 기쁨, 두 번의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기쁘다라는 의미의 기쁠 희자가 두 번 겹쳐 있습니다. 쌍이 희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기쁠 희자에 해당되는 크게 환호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그림이 겹쳐 있는 것이죠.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쌍이 희자여서 쌍이 희자가 표현하는 그 기쁨은 기쁨에 기쁨을 더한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야베스의 기도로 유명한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이런 말씀입니다. 오랜 세월의 포로 기간을 마치고 이스라엘로 귀환한 백성들의 안위와 조국의 번영을 기원하는 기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스라엘로 귀환하는 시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직 한 가지 복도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겨우 해방된 것인데 이를 복이라 하기에는 아직 갈 길이 멀었습니다.
우선 본인과 가족의 생계를 걱정해야 할 상황에서 또 다른 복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다음 복이 채워졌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세상사에 복의 복은 없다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의 복이라도 받으면 다행인 것입니다. 마치 복권에 당첨된 사람이 그 돈으로 사업을 해서 큰 돈을 벌려고 하는 욕심 같은 것입니다. 복권에 당첨된 사람이 그 후에 어떻게 되었는지는 뉴스에서 많이 봤을 것입니다. 쌍이 희자도 비슷한 개념입니다. 기쁠 희자 하나만으로도 넘치는 것인데 또 하나를 구하는 것은 욕심인 것이죠. 희망사항입니다. 기쁨에 기쁨을 더하는 기쁨이 쌍이 희자가 표현하는 기쁨입니다. 그야말로 욕심에 욕심을 더하는 소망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관련자는 기쁠 열자입니다. 기쁠 열자도 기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마음을 의미하는 마음심자와 여러 방향을 표현하고 있는 여덟 팔자와 상속자 또는 대표를 의미하는 맏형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쁠 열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마음심자에 해당되는 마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팔자와 맏형자에 해당하는 여러 방향으로 퍼져 있는 사람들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 한 명이 대표인 것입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기쁠 열자여서 기쁠 열자가 표현하는 그 기쁨은 여러 곳에서 대표로서 느끼는 마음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삼국지에서 조조의 장자인 조비는 천신만고 끝에 세자가 되고 황제로 등극하게 됩니다. 조조는 다른 자식에게 황위를 물려주려고 무던히도 애를 썼지만 결국 최고의 책사인 사마의의 전폭적인 도움으로 조비에게 돌아가고 만 것입니다. 황제가 된 그때 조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는 기쁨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음껏 즐겼습니다. 온 천하에 자신이 최고라고 선포하고 자신의 생각을 거침없이 밝혔습니다. 그때 느끼는 희열이 있습니다. 대표자인 형으로서 사방팔방 여러 곳에 영향이 미치는 자신을 보면서 갖게 되는 그런 기쁨입니다. 요즘 같으면 재벌 이 세로서 아버지의 경영권을 물려받는 그 순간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차기 회장이 되는 것이죠. 그럴 때 느끼는 기쁨이 바로 기쁠 열자입니다. 기쁠 열자는 여러 곳에 영향력을 미치는 대표로서 갖게 되는 마음이 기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기쁠 이자입니다. 기쁠 이자도 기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수로는 마음을 의미하는 마음심자와 자기를 의미하면서 모르는 사람을 표현하고 있는 자기 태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쁠 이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마음심자에 해당되는 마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태자에 해당되는 물음표 안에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모르는 어떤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기쁠 이자여서 기쁠 이자가 표현하는 그 기쁨은 모르는 사람을 만나는 마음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그런 기쁨도 있습니다. 초한지에 보면 한나라를 건국한 유방이 대업을 꿈꾸며 파촉지방에 머무를 때 대장군이 필요했습니다. 고향에서부터 생사고락을 같이 한 동지들이 많이 있었지만 탁월한 장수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때 유방의 최고의 집사인 소하라는 사람이 일개 병졸에 불과한 한신을 추천합니다. 유방은 한신의 출신 성분보다 그의 지략에 집중하여 병졸에서 일약 전군을 통솔하는 대장군에 임명하게 됩니다.
한신은 모든 면에서 출중했습니다. 한나라로 천하통일을 꿈꾸는 유방에게 더없이 좋은 친구가 생긴 것입니다. 유방이 한신을 만난 것처럼 모르는 사람을 만나 마음으로 통하는 친구가 된다는 것은 인생의 큰 축복입니다. 이런 마음을 표현하는 글자가 바로 기쁠 이자입니다. 기쁠 이자는 모르는 사람을 만나 평생의 동지로 사귀게 될 때 그 마음이 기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관련자는 기쁠 희자입니다. 기쁠 희자도 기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신하를 의미하는 신하 신자와 자기를 의미하면서 몸을 표현하고 있는 자기 기자와 에너지나 열정을 표현하는 불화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쁠 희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신하 신자와 몸기자에 해당되는 왕 앞에 서 있는 신하들의 몸이 있습니다. 신하들의 이미지인 것이죠. 그리고 불화자에 해당되는 열정을 표현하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기쁠 희자여서 기쁠 희자가 표현하는 그 기쁨은 신하로서 왕 앞에 몸을 구부릴 때 그 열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쁨의 종류 중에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으며 느끼는 기쁨도 있습니다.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는 것은 인생의 큰 즐거움입니다. 어린아이가 초등학교 입학해서 선생님에게 어떤 이유로든 칭찬을 받게 되면 그 기쁨을 전혀 감추려 하지 않습니다. 마치 참새가 마당에서 팔딱거리듯 엄마 아빠에게 호들갑을 떨면서 기뻐합니다. 이런 칭찬이 쌓이면 아이의 성품에도 인생의 고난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런 기쁨을 표현하는 자가 바로 기쁠 희자입니다. 임금 앞에 선 신하가 몸을 조아리며 마음으로 갖는 열정이 바로 기쁠 희자인 것입니다. 신하는 어떤 경우에도 반드시 임금 앞에서 몸을 조아려야 합니다. 이것이 바른 신하의 태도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임금 앞에 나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임금 앞에 선 신하는 임금으로부터 어떤 명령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명령이 나라를 구하고 민족을 복되게 하는 방책으로 돌아온다면 개인이나 국가의 큰 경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빛난다라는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임금에게 이런 명령을 받게 된 신하의 마음을 기쁠 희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쁠 희자는 임금 앞에 신하의 몸으로 나서면서 갖게 되는 마음의 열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관련자는 기쁠 열자입니다. 이 기쁠 열자도 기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죽을 각오를 의미하고 있는 죽음표 알자와 칼을 의미하는 칼도자와 에너지나 열정을 표현하고 있는 불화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쁠 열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죽음표 알자에 해당되는 죽음을 각오하고 있는 무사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칼도자에 해당되는 칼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또 불화자에 해당되는 열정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기쁠 열자여서 기쁠 열자가 표현하는 그 기쁨은 죽을 각오로 칼을 들을 때 갖게 되는 열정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한자를 대개 세찰 열자로 읽게 되는데 저는 기쁠 열로 읽는 것이 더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전쟁을 선포하여 전쟁을 앞두고 연병장에 모인 병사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오랜 세월의 적대관계를 청산하고 그들을 토벌하여 조국과 민족의 번영에 이바지할 절호의 기회라 여길 것입니다. 그래서 사기가 충천하고 기백이 남다릅니다. 여기서 붓으로 사용되는 죽음표 알자는 죽음을 각오한 상황을 표현합니다. 전쟁을 앞둔 병사들이 칼을 들고 죽음을 불사하겠다는 맹세를 하는 상황에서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그런 장면을 영화에서나 볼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축구 한일전이 벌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붉은 악마 응원단이 관중석에 가득 차 있고 온 국민의 승리에 대한 열망이 드높은 가운데서 국가대표 선수들이 운동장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한마음으로 열화 같은 함성소리를 지르며 그들을 맞이합니다. 이때 운동장에 선 선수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피 끓는 열정을 느낄 것입니다. 이런 열정도 기쁨의 한 종류인 것입니다. 기쁠 열자는 죽음을 각오하고 칼을 높이 든 사람의 불같은 열정을 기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관련자는 기쁠 낙자입니다. 기쁠 낙자도 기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더불어 즐거울 낙이라고 많이 읽어서 즐겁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해당 부서로는 작다라는 의미로서 어리다를 표현하고 있는 작을 요자와 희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붓으로 사용될 때는 주로 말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 흰백자와 나무를 의미하면서 공동체를 표현하고 있는 나무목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쁠 낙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작을 요자에 해당되는 어린아이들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흰백자에 해당되는 말하는 사람의 입이 있습니다. 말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또 나무목자에 해당되는 가정이라는 작은 공동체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기쁠 낙자여서 기쁠 낙자가 표현하는 그 기쁨은 공동체에서 어린아이들이 말하는 상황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기쁨 중에는 즐거움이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는 구십 세가 되어서야 임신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신은 평생 아이를 못 낳고 쓸쓸히 죽어갈 것으로 예상했는데 뜻밖에도 천사들이 나타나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삭으로 정하라는 것입니다. 사라는 이를 믿지 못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인생에 그런 낙이 있겠습니까? 사라가 말하는 낙이 오늘 공부하는 즐거울 낙자, 기쁠 낙자입니다. 우리 속담에 한 손자가 열 첩 안 부럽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내 말고도 첩이 열 명이나 더 있는 대감이라 할지라도 손자 한 명이 주는 기쁨이 더 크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은 아이를 낳기도 꺼리고 기르기도 어렵다고 하니 이런 기쁨이 있다고 말하기도 곤란한 상황이지만 아이들을 보면서 갖게 되는 기쁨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쩌면 인생 최대의 즐거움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가정과 같은 공동체에서 아이들이 제잘거리며 뛰어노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즐겁게 노는 아이들을 보면서 귀엽고 예쁘고 대견스러운 마음이 드는 것인데 그때의 기쁨입니다. 기쁠 낙자는 공동체에서 아이들이 제잘거리며 말하는 것을 보는 그런 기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일곱 글자의 관련자로 구성된 기쁨에 관한 세트 한자를 공부해봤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서 이 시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는 뜻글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한자에 한 획 한 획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의미에 대단한 비밀이 있는 것은 아니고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상식에 기반하여 이해하고 설명하는 한자, 세트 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